오스트리아 호수 같아.
이제 위험해. 일로 와, 이제.
내려와, 무서워.
이제 내려와.
불안불안해. 엄마 거기 있는 거 무서워. 다율아, 거기 있는 거 무서워. 내려와. 엄마 무서워.
나도. 음.
아, 괜찮아? 아니, 엄마 무서워. 내려와줘. 엄마 부탁할게.
생각해보는 거야, 내려갈지? 다율이가 고민하고 있어?
다율아, 내려와주면 안 될까? 엄마 너무 무서워요.
어, 고민 고민하네, 고민 고민하네.
거기 있는 거 너무 무서워요. 내려와 주세요, 공주님.
다율아, 내려올 거야?
부탁해요. 부탁해요. 어? 아빠 안아주세요. 그래.
음. 눈 닦고, 눈 닦고.
손잡고, 어, 손잡고 점프해.
손잡고 내려갈 거야?
그러면 손잡고 점프해.
다율아, 손잡고 내려올 거야? 그럼 아빠한테 손 잡아주려고 이렇게 손 내밀어봐. 아, 손 잡아주세요. 드려요. 자,
잡아.
너무 높아, 점프하기에는.
자, 잠깐만, 다율아.
안 돼.
잠깐만. 손 잡아주세요. 손 내밀어보세요, 다시. 아빠한테 손 잡아주세요. 그래봐.
눈 닦아요.
아, 손 잡아줘.